안녕하세요. 케라입니다. 오늘은 이 생기발라라는 토끼 인형을 가지고 잠시 후 소개를 해줄 거예요. 소개는 어디에서 샀는지랑 가치는 모르겠어요. 한번 해볼게요. 고고! 근데 여기는 리본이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이렇게 돼요. 여기 상표를 아직 안 잘랐네. 이거는 어디에서 샀냐면 모돔하우스에서 샀어요. 마우스가 아니라 하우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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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토끼야. 자기소개해볼래? 안녕, 난 모돔하우스에서 온 생기발라라고 해. 근데 있잖아, 나는 내 곰돌이 친구를 잃었어. 곰돌이 친구가 누군데 알려줘. 곰돌이 친구는 이름을 모르는데 이름을 안 알려줬어. 근데 코는 있는데 여기 노란색 리본이 있어. 그래서 모르겠어. 그래. 이제부터 내가 소개할게요. 이 생기발라 토끼는 내가 갖고 싶어서 매니아에게 쫄란 거예요. 그래서 이 생기발라 토끼를 산 거예요. 물론 이렇게 비밀에 접혀 있었지만 어디서 사냐 모도마우스를 말했죠? 자, 그럼 안녕, 안녕.